삐. 안녕하세요. 삐비예요. 삐. 자, 불칸, 음, 불칸 한번 잡아볼게요. 음, 이런 잡목 같은 거는 좀 일찍 음, 슈트 체인지를 해서 쉴드를 채워주는 게 좋아요. 자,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여기서 음, 쉴드를 좀 채워주고 이동을 할게요. 한 이 정도 차면 음, 바꿔줍니다. 음, 음, 차기 시작하죠. 자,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바꿔주고, 자, 여기 쉴드 다 차면 이동할게요. 어, 그리고 쿨도 거의 끝날 때쯤에 맞춰서, 자, 자, 불칸 시작합니다. 자, 이거는 이렇게 돌아주면 되는데, 어, 다 맞았네요. 피해주고, 어, 저 장판은 무조건 피해줘야 돼요. 이렇게 또 피해주고 돌아주고, 아, 아 맞아버렸다. 자, 모션 취하면, 어, 피해주고, 어, 움직여서 피할 수 있는 건 웬만하면 움직여서 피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스킬 모션 때문에 못 피하는 것만, 음, 써, 써서 피해주고, 어, 쓰죠. 어, 마지막이네요. 음, 이렇게 깨주시면 됩니다. 어, 저는 무과금이고, 어, 전투력 이제 딱 만, 어, 만 칠백오십이고, 그리고 무기가, 어, 제가, 음, 요 무기가 이게 지금 이 티어 파란, 파란색 이 티어예요. 어, 희귀 이 티어고, 나머지는 이것도 희귀 이 티어. 나머지는 여긴, 이건 이제 무료로 준 캐시 악세죠. 어, 나머지도 다 그냥 받은 것들. 그리고, 어, 이 친구는 음, 녹템 끼고 있습니다. 어, 이 친구는 파란색, 어, 삼 티어, 어, 이렇게 두 개 끼고 있고, 나머지도 똑같아요. 어, 그리고 이거는 이번에 이벤트로 준, 음, 파란색 희귀 슈트죠. 그리고 여기는, 음, 이거 두 개는 녹색으로 그냥 스-, 승급해서 쓰고 있는 거예요. 어, 별 다른 거 없습니다. 그래서 전투력 일만, 음, 일만으로, 자, 음, 저도 지금 한 두 번째 시도 같아요. 어, 처음, 첫 시도 때 안 됐고, 두 번째, 어, 어, 안 보인다. 이걸, 어, 이렇게 해야지 보이네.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면, 어, 화염방사기. 아, 얘도 두 개, 두 번째 웨이브 어디서 오지? 여기서 오네. 자, 마우스, 아, 키보드로 이렇게 키보드로 움직이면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주면 이렇게 이동합니다. 여기도, 어, 뭐야, 어디가, 어디 보고 가는 거야?
음. 음, 생각보다 쉽게 끝났죠? 어. 그냥 어느 정도 제가 봤을 때 제가 한 구천 대 한번 실패했거든요. 전투력 구천 대. 음, 근데 지금 일만에, 음, 전투력 일만에 그, 어, 피할 것만, 음, 어느 정도 잘 피해주면, 이제 장판 같은 경우에 뛰어서 피할 수 있는 건 피해주고, 어, 화염방사기 쏠 때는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주는 게, 어, 중요한 것 같아요. 화염방사기를 직방으로 다 맞으면 피가 엄청 많이 납니다. 어, 한 방에 그냥 쉴드가 다 까여요. 그래서 빙글빙글 돌아주면 아예 안 맞거나, 어, 조금 데미지를 조금 피할 수 있어요. 그래서 빙글빙글 돌아주고, 이제 바닥 장판은 움직이, 움직여서 피할 수 있는 거 움직여서 피해주고, 어, 이제 스킬 모션 중에, 어, 이제 움직이는 게 안 되는 경우에는, 어, 시프트, 어, 이제 회피기로 피해주시고, 이 지금 채울 수 있는 게 두 개까지 채워줄 수 있는데, 어, 이걸 잘 보고, 어, 확인 잘 하고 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화염방사기 생각보다, 어, 쉽네요. 여러분도, 어, 패턴, 이제 바닥 장판이나 패턴 같은 거 좀 잘 익히셔가지고, 어, 깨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거 하나 찍으려고 한번 영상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삐비였어요. 삐.